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차량은요, 현대 더 뉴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에이치이브이 큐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 신조 비흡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백사십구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본넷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크랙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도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육 점 사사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열 뒤쪽 휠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육 점 공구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이 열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휠 네 쪽 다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차량 타이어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하기 전에 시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일 열, 이 열까지 브라운 색상 시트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구천사백육십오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있고요. 뒤편에 paddle shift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에 엘디더블유에스 있는 거 확인되고요. 위에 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밑에 쭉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있고 일 열에 통풍 열선 시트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열 보겠습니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찢기거나 갈라진 곳 없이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중앙에 보시면은 이 열에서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이 열에 열선 시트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은 적정량 차 있는 거 확인되고요. 엔진룸 내부 보겠습니다. 내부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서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네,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현대 더 뉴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에이치이브이 큐 차량입니다. 차량 일 인 신조 비흡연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주행거리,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백사십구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